리그 첫 데어 클라시커 BVBvs뮌헨 단독 일 위 등극할 팀은 K리그부터 EPL, 라리가 등 전세계 축구 경기를 프리뷰하는 스포터가 돌아왔다. 스포터는 스포츠 승부예측 게임 업계 일 위 스포라이브와 축구 전문 매체 인터풋볼의 기자단이다. 스포라이브에서 제공하는 배당률과 데이터로 경기를 분석하는 스포터 픽을 통해 이번 주 승자를 예측해보자. 독일판 엘 클라시코라고 불리는 분데스리가 최고의 빅매치, 도르트문트와 뮌헨의 맞대결이 올 시즌 처음 펼쳐진다. 양팀 입장에서는 리그 단독 선두를 위해 놓칠 수 없는 한판 승부가 될 예정이다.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와 바이에른 뮌헨은 팔 일 오전 두 시 삼십 분 독일 도르트문트에 위치한 지그날 이두나 파크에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칠 라운드를 치른다. 도르트문트와 뮌헨은 승점 십오 점 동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도르트문트가 골득실에 뒤져 뮌헨이 일 위, 도르트문트가 이 위에 올라있다. 홈팀 도르트문트는 최근 사 연승을 달리며 상승세를 타고 있다. 특히 공수 밸런스가 인상적이다. 리그 여섯 경기에서 십삼 득점, 이 실점을 기록하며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오 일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클럽 브뤼헤전에서는 수비의 핵 마츠 훔멜스가 빠졌음에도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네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하기도 했다. 이에 맞서는 바이에른 뮌헨 역시 구 연승을 기록하며 최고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챔스와 리그 디펜딩 챔피언인 뮌헨은 이번 시즌도 리그에서 이십사 골을 뽑아내며 막강한 화력을 과시하고 있다. 현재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팀으로 평가받는 뮌헨의 압도적인 경기력에는 단연코 한지 플릭 감독의 지도력을 빼놓을 수가 없다. 부임 이후 마흔여덟 경기에서 사십사 승을 거둔 플릭 감독의 뮌헨은 이번 시즌도 강력한 트래블 후보로 손꼽히고 있다. 양팀의 맞대결에선 현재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두 스트라이커의 만남을 주목해야 한다. 바로 엘링 홀란드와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의 대결이다. 지난 시즌 도중 도르트문트에 합류한 홀란드는 리그 열다섯 경기에서 무려 열세 골을 기록했고 올 시즌 리그에선 다섯 경기 다섯 골로 득점 공동 삼 위에 올라있다. 이천이십 디에프엘 슈퍼컵에서 뮌헨을 상대로 골맛을 본 홀란드기에 도르트문트는 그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뮌헨은 현존 최고의 골잡이 레반도프스키를 앞세워 도르트문트의 골문을 노린다. 레반도프스키는 현재 리그 다섯 경기에 출전해 열 골을 기록하며 경이로운 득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득점 순위 이 위인 호펜하임의 안드레이 크라마리치와 비교해도 압도적인 단독 득점 선두다. 그는 꿀벌 사냥꾼으로도 유명하다. 리그에서 도르트문트와 십이 번 만나 열여섯 골을 기록하는 등 도르트문트만 만나면 절정의 골 감각을 자랑하고 있기에 이번 맞대결도 그의 발끝을 주목해야 할 것이다. 양팀의 막강한 공격수들이 출전을 기다리는 반면 주축 수비수들은 부상과 질병으로 경기에 나서지 못한다.
도르트문트는 단 악셀 자가두와 마르셀 슈멜처가 부상자 명단에 올랐으며 엠레 찬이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아 출전이 불가하다. 뮌헨에선 왼쪽 수비수 알폰소 데이비스가 시월 말 발목 부상을 당해 육 주 팔 주 정도 치료가 필요하다. 뮌헨도 코로나 십구 사태에서 자유롭지 않다. 니클라스 줄레와 조슈아 지르크지가 코로나 양성 반응이 나와 이번 소집 명단에서 제외됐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많다. 골폭 죽속 뮌헨의 승리 예상. 전문가들은 뮌헨의 승리 가능성을 상대적으로 높게 점쳤다. 국내 스포츠 베팅 게임 업체 스포라이브는 뮌헨의 승리에 일 점 팔이 배, 도르트문트의 승리에 삼 점 구 배의 배당률을 책정했다. 배당률은 일에 가까울수록 발생할 확률이 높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즉, 뮌헨의 승리 확률이 도르트문트의 승리 확률보다 대략 두 배 정도 더 크다. 또한 양팀의 경기는 다득점 경기가 펼쳐질 공산이 크다. 스포라이브는 양팀 총 득점 합 삼 점 오 골 이상의 일 점 팔팔 배를 부여했는데 이는 삼 점 오 골 이하가 나타날 확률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확률이다. 따라서 스포라이브의 배당률과 플릭 감독의 도르트문트전 상대 전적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뮌헨의 삼 이 승리를 예상한다. 글 스포라이브 기자단, 스포터 이기 오세훈. 사진 게티 이미지, 스포라이브 홈페이지.